안녕 콩콩이들, 설렘이에요.
오늘 주제, 슬라임을 마카롱으로 바꾸기.
콩콩이들, 지금부터 신나는 슬라임 놀이 해볼까? 초록색 식용색소. 음. 자, 섞어볼까? 으, 큰일 났다. 손이 안 지워진다. 콩콩이들은 꼭 장갑을 껴. 보라색.
Love you. Wow. Oh. Hello.
다음은 빨강.
Wow. Uh-oh. Mm. Love you.
마카롱 먹방. 녹차 마카롱. 얼그레이 마카롱. 딸기 마카롱.
설렘이 난 심쿵 쿵쿵쿵. 모두가 다 뛰어 콩콩콩. 친구들 준비됐어? 지금부터 설렘 주문을 외쳐봐. 내 귀 쫑긋 설렘이 심쿵. 내 눈 반짝 설렘이 심쿵. 내 입 냠냠 설렘이 심쿵. 내 맘 love you 설렘이 심쿵. 내 몸 점핑 설렘이 심쿵. 움츠렸던 마음 모두 함께 스트라이크. 찡그렸던 얼굴 나와 함께 스마일.